어, 등도 나오고.
이 float가 제 짝이야?
예.
어, 이거 저항을 처음에 많이 받긴
오긴 와? 자, 이륙.
바람이 아예 없네.
물이 이렇게 오네, 이쪽으로.
반대로 하든가 가면 안전하게 그냥.
아무데나 가도 떠. 바람이 띄우는 거 아니야. 손이 띄우는 거야.
자, 다 했어?
어, 하고 있어. 설마 풀은 아니지, 이게?
뜬다, 뜬다, 뜬다.
야, 파워 힘 없다, 이거.
땡기면 뜨겠는데?
땡기고 있는 거 아니야, 지금?
멀리 보네.
지금 풀로 당겼는데.
엘리베이터 땡겼는데 안 떠?
<laughs> 아, 미치겠다. 야.
그럼 맞바람 받고 떠야겠네.
힘이 없네, 이것도. 땅에서 뜨는 거 틀리네, 또, 물은. 아이고.
맞바람 받으면 뜰 거야.
가만있어, 가만있어. 가까이 보이는 데서 뛰어야 되니까. 가까이.